셰프의 선물 먹고 힘내 장어! 쿵쿵 온 마음을 느껴줄 따뜻한 선물을 안고 간 곳은 바로 서울 바로 옆 경기도 김포시입니다. 눈 깜짝한 사이에 도착했는데요.
가까운 데 다녀오셨네요.
네. 어, 피디님 오늘 너무 가까이 왔는데요? 진짜 좋아요. 맨날 김포 같은 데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피디님 오늘 어떤 사연이에요?
오늘은 저기 장어 농가에서 네,
장어! 오, 맛있겠다.
어, 게다가 또 장어예요.
황금 레시피를 신청했어요.
골든 레시피? 어, 그거 가르쳐주기 쉽지 않은데요? 어떻게 하지? 어, 보통 아무도 안 날라주는데요. 일단 가보시죠. 황금 레시피를 신청한 주인공을 만나러 왔습니다. 어, 소리가 나요. 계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셰프님.
어? 아, 혹시 사양 신청하십니까?
네, 제가 신청했습니다, 사연.
아, 반갑습니다.
들어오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늦었지만.
네, <laughs> 네.
네, 셰프님 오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왜 키가 이렇게 커요? 이 미터?
아우, 아, 백구십이요.
백구십.
네.
미남이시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그냥 쓸데없이 키만 컸어요.
예. 그랬어요?
네.
저는 이제 키가 작은데 밑에 거 잘 보려고 키가 작았어요.
아, 저는 밑에 것도 안 보고 위에 것도 안 보이니까.
아이고, 아이고.
사연 어떻게 신청하셨습니까?
사연은 지금 이제 코로나가 갑자기 오게 되면서 예, 아무래도 저희한테는 직접적으로 타격이 크게 왔거든요.
그렇죠. 아, 코로나 때문에 사연 신청하셨어요?
네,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어.
양식 어가들이 대한민국에 한 오백 개 정도 있어요.
네.
코로나로 인해서 좀 힘들고 그러니까 셰프님이 그 맛있는 장어 요리를 해서 전국적으로 많이 팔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양식장에 커다란 수조들을 가득 채우는 건 대표적인 모양 재료, 에너지 넘치는 장어들입니다.
음.
엄청 커요!
야.
장어 정말 크고 힘이 세서 저도 따라서 춤추게 만들었습니다.
어. 어, 굵기가.
야, 진짜 굵은데요?
힘이 엄청나요. 장난 아니에요. 깜짝 놀랐어요.
장난 아니에요?
예. 근데 한국에서 민물장어 이렇게 큰 거 처음 봐요.
이렇게 크게 만들어야만이 제 개인적인 생각엔 맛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네네. 아, 운동, 운동 선수들이 먹는 거 먹인 거 아니죠? 뭐 프로틴.
네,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laughs>
여기서는 항생제는 안 쓰고 또 대부분의 양식장들도 요새는 항생제는 안 써요.
그렇죠.
네, 항생제 대신에
예.
살균제에 많이 의존하죠.
음.
살균제. 여기에서 병원균을 잡아주기 때문에 물이 깨끗해져 있잖아.
네.
어, 물 관리에 신경을 많이
예, 예. 그러니까 항생제
네.
쓰시는군요.
쓸 필요가 없어.
아.
오 년 동안 열심히 연구해서 튼튼하고 좋은 장어를 키울 수 있게 되는데요.
그럼 아버님, 얘네 얼마나 키워야 돼요? 이렇게 크게 되면?
우리 집 기준으로 했을 때는 한 이 년 정도 길렀을 때 고기가 우리 집 고기는 제일 맛있어요.
네네. 제일 맛있다고? 어, 이 년. 오, 그렇구나.
예, 이 년.
이 년 동안 잘 먹고 잘 자란 덕분에 장어들이 모두 이렇게 크더라고요.
아, 무슨 장어 가루요? 아, 여기 장어 기름이 있는데.
<laughs> 네, 이거는 장어가 먹는 사료예요.
아, 사료?
변장어용 사료. 네.
여기 있는 그 하루에 쓰시는 거요? 양이?
아니요, 이게 지금 한 끼, 한 끼요. 지금 저녁에 줄 사료예요.
그럼 한 달에.
저게 한 끼예요?
말도 안 돼. 네.
이게 좀 많이 들어가죠, 사료값이.
우와.
야.
몇 천만 원 정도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아무래도 소비가 조금 줄어들다 보니까는
진짜 사료값 만만치 않게.
네.
저희가 이 사료를 먹여야 되는 장어의 개체수가 좀 더 늘어나는 거죠. 계속 팔지를 못하니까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는 사료값도 만만치 않게 들어가니까는 또 이중으로 갔다가 저희가 힘들더라고요, 요즘에는.
그렇죠.
장어들이 잘 먹을 수 있도록 사료에 물 넣고 반죽해줍니다.
아, 또 그냥 주는 게 아니군요.
약간 아이스크림 같아요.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초코 아이스크림.
잘 반죽한 사료를 장어들에게 나눈 줄 시간입니다. 매너다리 필수 없네요.
아, 높이에 맞춰서.
천천히 그냥 밑으로 내려놔줘도 돼요.
아, 저걸 저렇게 덩이로 그냥 건져주는 거예요?
자, 맛있게 먹어.
오.
장어들이 맛있게 먹으라고 제가 쓴맛을 좀 내었습니다.
먹성이 엄청나네요.
네. 없어졌어요. 네, 금방 없어져요. 그러니까 한 끼 식사한 거예요, 얘네들도.
없어졌어. <laughs> 야,
두 형제가 아버지를 도와서 부지런히 장어들을 돌보고 있는데요. 손맛이 쩍쩍 맞죠?
어, 근데 두 분이 아주 일찍 나이부터 이렇게 일 시작하시는 거예요.
일손이 부족한지 힘들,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아, 도와주라고?
예, 그래가지고는 저희가 이제 전문적으로 배우려고 좀 수사 쪽으로 갔다가 양식 쪽 대학을 가게 되었어요, 저희가 다.
에. 어, 어, 잘했어요.
네.
예.
근데 형이 저보다 이 년 후배입니다.
훌륭하시네, 아드님들이.
아, 이 년 후배.
에이,
아, 선배님. <laughs>
아, 선배님, 선배님 아니죠.
깝깝하죠.
어,
하늘 같은 선배님.
아이고, 아이고.
아.
말만 하면 하늘 같은 선배부터 시작하니까요, 무슨. 집에 가서 보자.
밥상 차려놓겠습니다, 형님.
<laughs>
부부가 고생 끝에 일군 장어 양식장 두 아들이 든든하게 힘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여기 어, 어디예요?
아, 예.
네.
여기는 저희 어, 판매 전에 저희가 먼저 선별 작업을 하게 시작할 거예요.
아, sorting.
먼저. 네.
예.
이러면 돼요.
제가 힘 좀 써보는데요.
어, 이번에 많이 드셨는데?
네?
어, 아, 기가 막힌다고, 제가.
지금 잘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저... <laughs> 야, 어, 미끄덩, 미끄덩.
여기다가
잡기가 쉽지 않은데?
장어들을 대, 중, 소 크기별로 나눠주시고요. 요리하기 쉽도록 깨끗하게 손질합니다.
손질 다 됐어?
네, 마지막 작품인데요.
어, 부지런하고 염장하자니?
예, 예.
이 집 장어의 장어 포인트, 맛을 포인트에 바로 염장, 염장입니다.
입질이 부드러워지는 것도 있긴 한 반면도 있긴 한데요. 고객님들이 받았을 때 그냥 까가지고 구워서 드시기만 하면 되니까요.
어,
그렇죠.
예.
염장을 해서
예, 예.
솔직히 소금
보내주네요.
네, 맛있었어요.
같은 거 집에서 다 찾아가지고 할 필요가 없으니까는 그런 편의성을 위해서 하다 보니까 또 발견하게 됐어요, 이게요.
네네네. 네.
염장을 끝낸 장어는 진공 포장을 한 다음 박스에 담아 택배로 바로 보냅니다.
장어가 면역력 강화나 보양식으로 갖다 알려져 있다 보니까는 택배 사업을 조금 하면은 좀 더 어, 어, 판매하는 데 루트를 좀 늘릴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시작하게 됐어요, 사실은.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고리, 고리.
네, 꼬리요.
고리 먹는 거. 어.
<laughs> 몸통 많이 드세요.
<laughs>
<laughs> 그게 더 맛있으니까.
역시 장어는 힘.
다 힘이 좋은 거죠, 확실히. 네.
너무 열심히 일했나 봐요. 포장까지 끝내가니까 배가 엄청 많이 보입니다.
어머니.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아들 왔어. 아이고, 고생하다. 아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오늘 일하시느라 고생하셨죠?
아, 조금? 네네.
맛있게 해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직접 키운 장어로 인심을 팍팍 보여줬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직접 키우니까.
먹을. 그러니까요. 어, 예.
노릇노릇 잘 구운 장어 쌈에 싸 먹어봤습니다.
음, 속이 너무 부드럽고, 그때 바삭바삭도 너무 잘 구우고. 음.
셰프님, 좋은 레시피를 가지고 계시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우리 소비자들이 많이 드셨으면 좋겠어.
아, 네네.
이 좋은 장어를.
좋은 레시피는 제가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laughs>
다음 날 아침 장어로 황금 레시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대박 커요. 이거 벨트, 벨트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황금 레시피는 장어 샐러드 만들어 볼게요.
어, 너무 좋아요.
네.
먼저 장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이거 데쳐야 돼.
데쳐요.
예, 예. 기름하고 식초에다가.
보통 데친다고 그러면 물에 데치는 줄 알 텐데, 어, 물이
네, 물 말고 그냥 식초, 식감도 살리고,
기름하고 식초예요?
신맛도 살리고.
식감도 살리고, 그리고 향도 넣고, 안에. <laughs>
냄비에 기름과 식초를 넣고 향신료를 조금 넣고 약간 불에는 그리고 잘라놓은 장어를 끓기 기름에 넣어서 데칩니다.
샐러드 채소 위에 장어를 올라서 완성! 새로운 레시피를 즐기는 장어 요리, 장어 오일 샐러드입니다.
두 번째 황금 레시피는 장어 오븐 구이.
오븐 구이.
네. <laughs> 그렇죠.
아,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소금만 조금 더 양념하고, 블랙 페퍼, 후추, 오일.
여기다가
오케이. 이렇게 해서 조그만 한 십 분 정도, 십오 분 정도 놔두면 돼요. 약간 숙성 같은 경우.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잘 가. 이렇게 두시면 그 숯불에 구운 거 비슷한 느낌인데요. 오케이.
겉이 바삭하게 잘 구워졌죠?
이제 뜨겁다.
음.
빵 같아.
아, 겨울에 집에 냉장고 열어보니까 레몬청이랑 생강청 많잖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그거로 조금 사용해서 약간 한국식으로 <laughs> 만들면 돼요.
네.
상큼달콤한.
양파와 마늘 볶고 레몬 생강청과 닭 육수를 넣고 저어서 뿌려줍니다. 담백한 장어와 새콤달콤 소스 만남, 오븐 장어구이 완성되었습니다. 장어를 버터, 레몬과 함께 종이 호일을 감싸서 오븐에 한번 구운 다음엔 접시에 올리고 그 위에 육즙을 소스처럼 뿌려주면 마무리! 촉촉한 육즙이 살아있는 장어 스테이크도 만들어졌습니다.
아, 요렇게도 요리를 할 수 있네요.
와, 보기만 해도 음식이 진짜 맛있게 보이네.
아우, 어, 그 장어로 다 이렇게 여러 가지를.
음식 맛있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냥 가정집에서 아주 간단하게 쉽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예요.
어.
에, 여기 장어 샐러드요.
네.
네.
어, 너무 색깔이 이뻐요.
네네. <laughs> 네, 괜찮으세요?
어.
뭘 물어봐요, 물어보지. <laughs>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아.
어, 그 엄청나게 상큼해요.
아유, 난 많이 먹을 거야.
어, 상큼하네요.
천천히 드세요. 어,
예.
샐러드는 정말 신기하네요.
오븐구이예요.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고 그냥 소금 후추만 발라서 그냥
들어간 것 같아요.
조금 으스, 으스하시는 거.
아우, 진짜 맛있네. 이거 진짜 환장하겠네.
<laughs> 아, 행복해. <laughs>
Thank you, thank you. <laughs> 감사합니다.
장어를 못 먹는 분들, 또 싫어했던 분들도 이렇게 음식을 하면요, 다 먹을 것 같아요.
그렇죠.
두 아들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얼마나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지. 진짜 먹어보면은 대한민국 장어 키우시는 분들 진짜 힘날 것 같아. 왜?
소비층이 엄청 늘어날 것 같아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아니,
이렇게 장어 많이 드셔서 대한민국 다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음.
아버님, 어머님 많이 드시고 저희 우리 또 올해 또 마저 또 힘내자고요, 아버님. 화이팅!
짐신과 열정을 다해 키운 민물장어. 황금 레시피를 맛있게 즐기시 바랍니다.
커피도 마셔주면 좋겠지만 그 정도로도 괜찮아요.